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를 향한 나의 맘. 보고 싶었단 말 하고 싶었죠. 그대도 같나요? 그대 나와 같나요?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 이대로 시간이 멈추길. 역사 한잔 할래요.
우철쌤의 역사카페. 천구백이십 년대 여러 사회운동. 천구백이십 년대 초에 사회주의가 확산됩니다. 사회주의는 민족 해방과 계급 해방을 주장하였고요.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며 식민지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들은 독립운동가들과 학생들, 농민, 노동자, 여성들, 당시 하위계층들은 이 사회주의를 받아들여 사회운동을 펼쳐나가죠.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농민운동을 배울 겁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농민들은 지주와 계약에 의한 높은 소작료를 내야 했고, 일제의 산미 증식 계획으로 인해 쌀들을 많이 빼앗기는 바람에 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소작농으로서 아주 아주 힘든 삶을 살고 있었죠. 이에 참지 못한 농민들, 소작농들은 자신들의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서 소작인 조합을 조직한 다음 소작쟁의, 소작운동을 전개합니다. 소작료를 내려라! 지세와 공과금은 지주가 부담해야 되지 왜 소작농한테 내냐? 너희가 부담해라! 이런 식으로요. 대표적인 농민운동으로는 천구백이십삼 년 전라남도 신안면 암태도라는 섬에서 벌어진 소작쟁의, 소작운동입니다. 높은 소작료를 반대하고 소작료를 내려달라. 그러지 않으면 추수와 소작료 납부를 거부하겠다라며 농민운동을 펼치죠. 당시 내용을 살펴보면 암태도 소작인회를 중심으로 암태도 소작쟁의가 전개되었다. 지주 문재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의 소작료를 징수하던 횡포에 맞서 일 년여에 걸친 투쟁 끝에 소작료를 사십 퍼센트로 낮출 수 있었다라고 되어 있네요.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 소작농 조합은 농민조합으로 확대됩니다. 자신의 토지를 가지고 농사를 짓던 자영농들도 소작인 조합에 합류하게 되면서 더 이상 소작농들만의 단체가 아니게 되어 이름을 바꾼 것이죠. 뿐만 아니라 천구백이십사 년에 조선 노농총동맹이 결성되어 노동자 농민의 권리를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이후 천구백이십칠 년에 노동자와 농민은 서로 다른 환경이기 때문에 따로 활동해야 된다라며 조선 농민총동맹으로 분리됩니다. 이런 단체들을 중심으로 운동을 펼치다가 천구백삼십 년대에 들어와서 일제가 사회운동을 탄압하자 비합법적 농민운동을 전개합니다. 특히 계급 해방을 요구하는데요. 이때 외쳤던 것이 토지의 주인은 밭갈이하는 농민이어야 한다. 노동자와 농민이 주인인 세상을 만들자! 라며 혁명을 주장하죠. 다음으로 노동운동입니다. 상황을 먼저 보면 일제는 천구백이십 년에 회사령을 폐지합니다. 그로 인해 신고제로 다시 돌아갔고 신고만 하면 누구든지 회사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러자 공장과 기업이 많이 만들어졌고 여기서 일할 노동자들이 필요해집니다. 이때 한국인 노동자들이 많이 투입이 되는데 일본은 이 한국인 노동자를 차별합니다. 일본인에 비해 낮은 임금을 주었고 긴 시간 노동을 하게 했습니다. 그러자 한국인 노동자들은 노동 조건을 개선하고 임금을 인상해달라, 올려달라라며 노동운동을 펼쳤죠. 천구백이십일 년 부산에서 부두 운반 노동자 파업, 천구백이십이 년에 진주에서 노동자 대회 결의, 천구백이십삼 년 경성에서 고무공장 여공 파업, 평양에서 양말공장 직공 파업, 천구백이십사 년엔 조선노동총동맹이 결성되었다가 노동자들을 전문적으로 담당하기 위해 천구백이십칠 년에 조선노동총동맹으로 분리합니다. 노동운동의 대표 운동으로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한 원산 총파업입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천구백이십팔 년 원산 인근의 라이징선 석유회사에서 일본인 현장 감독이 한국인 노동자를 구타하는 사건이 일어났다. 분노한 노동자들이 파업을 시작하였다. 하지만 회사 측에서는 노동자들을 탄압하였다. 그러자 천구백이십구 년 원산 지역의 노동자들은 대규모 총파업을 벌였다. 기업주들은 노동자들을 협박하고 회유하였으며 일제는 경찰과 군대를 보내 노동자들을 탄압하고 체포하였다. 결국 원산 총파업은 실패로 끝났다. 원산 지역이 당시 공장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엄청 큰 규모의 파업이었습니다. 노동운동이었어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들어서는 농민운동과 마찬가지로 사회운동을 일제가 탄압하였기 때문에 비합법적으로 전개합니다. 도시 공업지역에서 주로 전개되었는데요. 천구백삼십일 년 평양 고무공장에서 일하던 강주룡이 을밀대라는 건물 위에 올라가 노동운동을 펼친 것이
따라하면 돼요. 카운터 줄게요. 어렵지 않아요. 단순하긴 해도 힘이 될 거예요. 행복의 주문. 하나, 둘, 셋, 넷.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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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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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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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바이바이.